외계신을 믿은 남자 탐 크루즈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액션 배우입니다. 하지만 그의 진짜 이야기는 카메라 뒤에서 시작됩니다. 그는 사이언톨로지라는 독특한 종교를 믿습니다. 외계 존재가 인간의 고통을 만든다고 주장하고 감정은 통제되어야 한다고 가르치죠. 이 신념은 그의 삶을 완전히 지배합니다. 두 번째 아내였던 니콜 키드먼, 결혼 생활 내내 종교 때문에 감시받는 기분이었다고 말했습니다. 세 번째 아내 케이티 홈즈는 더 충격적입니다. 딸 수리와 함께 어느 날 갑자기 떠나버렸습니다. 그 이유는 공식적으로 밝혀지지 않았지만 사이언톨로지가 수리를 적대적 존재로 분류했다는 루머가 떠돌았죠. 지금도 탐 크루즈는 수리를 거의 만나지 않습니다. 아버지로서의 모습은 세상에서 사라진 것처럼 보입니다. 게다가 그는 정신과 치료와 약물에 강한 반감을 갖고 있습니다. 한 번은 유명 방송에 전화해 다른 배우의 우울증 치료를 공개적으로 비난하기도 했죠. 사람들은 말합니다. 그는 신념에 충실했지만 너무 많은 것을 잃었다고요. 그러나 탐 크루즈는 아직도 말합니다. 나는 내가 믿는 길을 걷고 있다. 그리고 오늘도 미션은 계속됩니다. 그는 탐 크루즈니까요.